한국 같은 나라는 아직도 전통에 매몰되어 미친 선택을 한다는데 도대체 왜 그런 결정을 하는 거야? 그 충격적인 비밀은 무엇일까요? 여기 뉴욕의 펜트하우스에서 눈부신 성공을 거둔 사람이 있습니다. 어느 날 한 통의 이메일이 그의 세계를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는데요. 과연 그 충격적인 비밀은 무엇이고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지금 그 놀라운 사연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제 이름은 테데우스 블랙웰입니다. 저는 뉴욕에 있는 유명한 투자은행에서 전략기획이사로 일합니다. 매일 수백만 달러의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결정을 내리며 분주한 도시 거리를 내려다보는 고급 펜트하우스에 거주합니다. 처음 보기에는 제 삶이 완벽해 보였어요. 그런데 뉴욕에서 가장 높은 건물조차 겨울에 매서운 추위를 막아주지 못하며 때때로 제 마음속까지 얼어붙게 만드는 서늘한 기운도 막아주지 못합니다. 어느 아주 추운 겨울 아침 뭔가 잘못되었다는 느낌을 처음 받았어요. 평소처럼 일찍 일어났는데 이번에는 펜트하우스의 고요함이 전혀 평화롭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공기는 건조하고 차가우며 방은 온기를 잃은 듯 보였어요. 저는 두꺼운 스웨터로 몸을 감싸고 거실로 걸어갔는데 그곳에서 제 딸 소피아의 헐떡이는 기침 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소피아는 수년간 천식과 싸워왔으며 기침할 때마다 우리 집이 아무리 고급스럽다 하더라도 소피아에게 진정으로 안전하고 편안한 곳은 아니라는 사실을 일깨워 주었어요. 저는 큰 창가에 앉아 눈으로 덮인 도시 풍경을 바라보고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하얀 눈이 내려 덮인 뉴욕의 모습은 마치 마법 같아야 했는데 제가 느낀 것은 텅 빈 허전함 뿐이었어요. 저는 바쁜 업무 속에서 가족과 함께할 시간이 거의 없었던 제 삶을 곱씹어 보았으며 한때 웃음과 빛으로 가득 찼던 제 아내 엘리자베스는 요즘 들어 우리 집에 대해 이야기할 때마다 눈에 걱정이 서려 있는 모습을 보았어요. 엘리자베스는 테데우스에게 저희는 단순히 화려한 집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진정 따뜻하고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곳이 필요해요 라고 말했습니다. 소피아의 힘겨운 호흡을 들으며 제 마음속에 무거운 생각이 자리 잡기 시작했어요. 혹시 제가 생각한 럭셔리의 기준이 잘못된 걸까요? 저는 늘 성공이란 가장 비싼 펜트하우스와 최고의 도시 전망을 소유하는 것이라고 믿어왔었는데요. 그런데 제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돌보지 않는 웅장한 집은 도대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저는 현대 기술과 편안함, 온기, 그리고 배려를 결합한 또 다른 삶의 방식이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그 아침 밖에서는 차가운 바람이 불어오고 제 마음은 점점 무거워지면서 뭔가를 바꿔야겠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오랜 세월 남들이 성공이라고 여기는 것을 쫓아왔었는데요. 이제는 진정한 성공이 전혀 다른 모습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저는 좌절감과 희망이 뒤섞인 감정을 느꼈습니다.
차가움은 단지 밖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제 안에도 스며들어 중요한 무언가가 빠져나간 듯한 느낌을 주었어요. 저는 겨울의 혹독함으로부터 제 가족을 보호해줄 집, 바닥에서 따뜻한 온기가 퍼지고 벽이 마치 안아주는 듯한 집을 찾고 싶었어요. 뉴욕의 익숙한 스카이라인 너머에 그런 곳이 존재할 수 있을지 궁금해졌습니다. 그 아침 저는 제 자신에게 약속했어요. 처음에는 다소 생소해 보일지라도 더 나은 길을 찾아보겠다고요. 아직은 몰랐지만 이 탐색은 제 삶과 사랑하는 이들의 삶을 영원히 바꿔놓을 놀라운 새로운 세계로 이끌어줄 거예요. 그 추운 아침 이후 며칠 후 모든 걸 바꿔놓을 뜻밖의 일이 있었어요. 저는 뉴욕에 있는 사무실에 있었는데 제 가슴을 두근거리게 만든 이메일을 받았습니다. 그 이메일은 이준혁이라는 분께서 보내주신 건데 평소 업무 관련 메시지와는 전혀 달랐습니다. 제목에는 새로운 삶의 방식을 발견하세요 라고 적혀 있었어요. 잠시 망설이며 이게 실수나 장난인 건 아닐까 생각했지만 뭔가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이메일을 열어 읽기 시작했어요. 이준혁 씨께서는 자신을 퓨처홈이라는 회사의 사장이라고 소개하셨습니다. 그분은 자신의 회사가 옛 한국 난방 시스템인 온돌을 활용한 새로운 형태의 아파트를 짓고 있다고 설명하셨어요. 그 시스템은 집 바닥 전체를 고르게 따뜻하게 해주어 한 걸음 한 걸음마다 부드러운 온기에 포근한 안아줌을 느낄 수 있도록 만든다고 하셨어요. 그분의 말씀을 읽으며 겨울 한복판에서도 마치 여름날 부드럽고 따뜻한 모래 위를 맨발로 걷는 가족의 모습을 상상할 수 있었어요. 처음에는 회의감이 들었어요. 저는 뉴욕의 비싼 펜트하우스와 첨단 건물만이 진정한 럭셔리를 제공한다고 늘 믿어왔었거든요. 한국식 아파트라니? 제가 익숙한 것에 비하면 단순하고 평범할지도 모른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준혁 씨의 이메일은 화려한 유행어도 공허한 약속도 없이 솔직하고 초대하는 느낌이었어요. 그분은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챙길 수 있도록 모든 구석이 설계된 집을 상상해 보세요. 전통과 현대의 스마트 기술이 결합되어 진정으로 안락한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라고 쓰셨습니다. 그 말씀에 저는 잠시 멈춰 서서 깊이 생각하게 되었어요. 그 아침 제 마음속에 무거운 느낌이 자리 잡았던 기억이 떠올랐어요. 어쩌면 제가 생각한 성공의 기준에 중요한 무언가가 빠져 있었던 건 아닐까 하는 의문이 들었거든요. 혹시 다른 방식, 더 나은 방식으로 살아갈 수 있는 건 아닐까요? 이메일은 저희의 새로운 퓨처홈 프로젝트를 방문해 보시길 초대합니다. 직접 보시면 이것이 여러분의 꿈의 집이 될 수 있음을 알게 되실 겁니다. 라는 초대로 마무리되었어요. 거절하기 어려웠고 의심 속에서도 호기심과 희망의 불꽃이 피어올랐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책상에 앉아 도시의 불빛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어요. 제 딸의 기침, 아내의 걱정 어린 눈빛, 그리고 제 불안한 밤들을 곱씹으며 주민들을 진심으로 돌봐주는 집을 찾을 수 있을지 궁금해졌습니다.
깊은 한숨을 내쉬며 저는 이준혁 씨께 답장을 보냈어요. 간단하게 관심 있습니다. 언제 방문할 수 있는지 알려주시겠어요? 라고 작성하고 전송하자마자 긴장과 설렘이 뒤섞인 기분이 들었습니다. 다음 날 다가오는 삼 개월간의 출장 중 방문 일정에 관한 상세한 답장을 받았어요. 마치 전에 알지 못했던 새로운 세계로 통하는 문이 열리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메일을 닫으면서 저는 여러 가능성에 대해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어쩌면 이번 기회가 제 삶뿐 아니라 가족의 삶도 바꿀 새로운 모험의 시작일지도 모른다고요. 그날 밤 가슴이 두근거리고 수많은 질문이 머릿속을 채운 채 저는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과연 퓨처홈 프로젝트는 어떨까요? 정말 이준혁 씨께서 약속하신 대로 따뜻하고 다정한 집일까요? 그 생각에 저는 미소를 지었어요. 단 한 가지는 확실했습니다. 저는 그 답을 직접 찾아볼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퓨처홈 아파트 단지에 도착했던 그날을 아주 선명하게 기억합니다. 택시에서 내리자마자 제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그 건물은 너무 크고 현대적이어서 뉴욕에서 본 어떤 아파트와도 달랐습니다. 겨울 햇살 아래 반짝이며 큰 유리창들이 맑은 파란 하늘을 반사하고 있었어요. 저는 동시에 설렘과 긴장감을 느꼈습니다. 로비에 들어서자마자 이준혁 씨께서 직접 저를 맞이해 주셨습니다. 따뜻한 미소와 깔끔한 정장을 입으시며 환영합니다. 블랙웰 씨. 라고 다정하게 인사하셨습니다. 그분의 목소리는 차분하고 친근하여 바로 편안함을 느낄 수 있었어요. 주변은 모두 깨끗하고 밝게 보였으며 로비는 넓은 공간과 광택 나는 바닥 그리고 벽에 걸린 아름다운 예술작품 덕분에 일반 아파트 건물보다는 고급 호텔 같은 느낌을 주었습니다. 이준혁 씨께서는 저를 아파트 내부로 안내하시며 투어를 시작하셨습니다. 긴 복도를 함께 걸으며 이 건물은 온돌이라는 전통 한국 난방 시스템을 사용합니다. 바닥 전체를 고르게 데워드려서 걸으실 때마다 마치 따뜻한 카펫 위를 걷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단순한 아이디어이지만 많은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라고 설명하셨습니다. 저는 그 말씀을 경청하며 그 느낌을 상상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온기를 느껴본 적이 없었거든요. 얼마 지나지 않아 한 아파트에 도착하여 내부로 들어갔습니다. 큰 창문을 통해 쏟아지는 자연광이 도시의 아름다운 전망을 선사하고 있었어요. 그 중에서도 제 눈길을 가장 끌었던 것은 바로 바닥이었습니다. 저는 천천히 걸으며 발 아래에서 퍼지는 부드러운 온기를 느꼈습니다.
이 온기는 라디에이터에서 나오는 뜨겁고 거친 열기가 아니라 부드럽고 고른 온기로 방을 아늑하고 따뜻하게 만들어 주었어요. 저는 제 딸 소피아가 이런 따뜻한 바닥 위에서 맨발로 뛰어놀며 추위를 전혀 걱정하지 않는 모습을 상상할 수 있었습니다. 거실로 이동하면서 이준혁 씨께서는 스마트 홈 시스템을 보여주셨습니다. 간단히 스마트폰을 터치하시며 조명, 온도, 심지어 커튼까지 조절하시는 모습을 보았는데 모든 것이 자동으로 조정되어 방을 편안하고 안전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 시스템은 공기가 항상 깨끗하고 온도가 딱 맞게 유지되도록 도와줍니다. 라고 설명하실 때 저는 모든 것이 얼마나 매끄럽게 작동하는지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아파트 곳곳을 둘러보며 저는 마치 다른 세계에 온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현대 기술과 전통적인 온기가 어우러져 전에 경험해보지 못한 독특한 감각을 주었어요. 저는 뉴욕의 차갑던 펜트하우스를 떠올리며 주민들을 진심으로 배려하는 집에서의 삶이 얼마나 달라질 수 있을지 곱씹어 보았습니다. 이 아파트는 저뿐만 아니라 제 가족 전체에게도 더 나은 삶의 가능성을 열어줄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투어가 끝날 무렵 저는 새로운 생각과 감정으로 가득 찼습니다. 처음에는 회의적이었지만 이제는 호기심과 희망이 커졌습니다. 이 아파트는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사람들이 안전하고 따뜻하며 진심으로 돌봄을 받을 수 있도록 설계된 곳이었습니다. 그날 퓨처홈 단지를 떠나면서 저는 집에 대한 제 생각을 바꾸는 첫 걸음을 내디뎠음을 확신했습니다. 저는 앞으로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이 새로운 생활 방식이 제 가족에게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을지 직접 확인해 보고 싶습니다. 퓨처홈 아파트를 방문한 이후 제 마음이 새로운 아이디어들로 활짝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다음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지 확신할 수는 없었지만 아파트에서의 경험이 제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는 사실은 분명했습니다. 며칠 후 한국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한 분을 만나게 되었는데 그분의 이름은 마크 로버츠였습니다. 마크 씨는 새로운 스마트 홈 기술을 개발하는데 종사하시는 똑똑하고 다정한 분이었으며 한국이 옛 전통과 현대 기술을 어떻게 조화시키는지 직접 보여주시고 싶어 매우 신나셨습니다. 어느 화창한 오후 저는 제 사무실 근처의 작은 카페에서 마크 씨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밝은 빛이 들어오는 창가에 앉아 도시 생활의 부드러운 소리를 들으며 담소를 나누었습니다. 마크 씨는 먼저 한국의 풍부한 역사와 문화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은 수천 년 동안 온돌 난방 시스템을 사용해 왔습니다. 온돌은 바닥을 데워 집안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전통적인 방식입니다. 이 고대의 아이디어를 현대의 스마트 기술과 결합시켰습니다.
라고 설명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들으며 저는 가족들이 한데 모여 집안의 온기를 즐기는 모습을 생생하게 상상할 수 있었습니다. 마크 씨는 자신의 태블릿을 꺼내 한국의 따뜻하고 안락한 집에서 가족들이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사진과 영상을 보여주었습니다. 영상 속에는 아이들이 온돌 난방으로 데워진 바닥 위에서 웃으며 뛰어노는 모습과 가족들이 밝고 아늑한 거실에서 함께 시간을 보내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 이미지들은 생생한 색채와 삶의 기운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저는 제 자신의 차갑고 건조한 펜트하우스를 떠올리며 우리 가족이 이런 편안함을 누리지 못하는 것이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크 씨께 정말 한 집이 사람들의 생활에 이렇게 큰 변화를 줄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라고 여쭤보았습니다. 그러자 마크 씨는 미소를 지으시며 고개를 끄덕이시며 물론입니다. 자신의 집에서 따뜻함과 안전함을 느낄 때 사람들은 더 행복하고 건강해집니다. 라고 답해 주셨습니다. 마크 씨는 또한 한국 음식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는 한국 음식이 풍미가 가득하며 신선한 재료로 만들어진다고 설명하시면서 한국에서는 식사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가족을 더욱 가깝게 만들어주는 하나의 경험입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제 가족과 함께 앉아 정성 들여 준비된 맛있는 식사를 즐기며 진심으로 보살핌을 받는 집에서의 모습을 상상했습니다. 현대적인 편안함과 전통적인 온기가 모두 갖춰진 집의 개념이 점점 제게 현실적으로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대화를 나누는 동안 저는 한국이 단지 멀리 떨어진 이국적인 나라가 아니라 전통을 소중히 여기며 그 지혜를 현대 생활에 접목시켜 삶을 개선하는 똑똑한 사람들로 가득 찬 나라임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마크 씨의 말씀과 영상들은 제게 한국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해주었으며 제 호기심이 감탄과 희망으로 점차 변해갔습니다. 만남이 끝날 무렵 저는 한국이 우리의 생활 방식에 어떠한 영향을 줄 수 있을지 더 알고 싶어졌습니다. 새로운 관점을 가지고 카페를 떠나면서 옛 지혜와 현대적 아이디어를 결합하는 것이 우리 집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열쇠가 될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 생각들을 아내와 딸에게 빨리 나누고 싶었어요. 저는 이번 한국 문화에 대한 여정이 이제 막 시작되었음을 확신했으며 그것이 제 삶과 우리 가족의 미래에 흥미로운 변화를 가져다 줄 것을 기대합니다. 저는 여행에서 뉴욕으로 돌아온 후 제 안의 모든 것이 달라진 것을 느꼈습니다. 퓨처홈 아파트에서의 따뜻하고 초대하는 경험과 한국 문화에 대해 배운 모든 것이 제 마음속에 깊이 새겨지며 발 아래에서 느껴진 부드러운 온기와 모든 작은 부분까지 챙겨주는 스마트 시스템이 생각날 때마다 희망의 불꽃이 피어났습니다.
저는 차가운 펜트하우스에서 보냈던 예전 삶이 제 가족에게 정말 최선의 선택이었는지 스스로에게 의문을 품게 되었어요. 그날 저녁 저는 아내 엘리자베스와 딸 소피아와 함께 거실에 앉았습니다. 방은 예전 펜트하우스처럼 어둡고 차갑게 느껴졌어요. 저는 걱정 어린 눈빛을 한 엘리자베스를 바라보고 천식 때문에 부드럽게 기침하는 소피아를 보며 여기가 편안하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엘리자베스는 한숨을 쉬며 그렇지 않아요. 따뜻하고 안전한 느낌을 원해요. 라고 말했고 소피아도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 순간 뭔가 반드시 바뀌어야 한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퓨처홈 아파트를 방문했던 경험과 그곳에서 본 모든 것을 두 사람에게 이야기했습니다. 따뜻하게 데워진 바닥이 마치 포근하게 안아주는 것처럼 느껴졌고 모든 방을 완벽하게 만들어주는 스마트 홈 시스템에 대해 상세히 설명드렸습니다. 두 사람의 눈빛에서는 깊은 관심이 반짝이는 것이 보였어요. 엘리자베스는 우리를 따뜻하게 해주고 건강까지 도와줄 수 있는 집이란 말씀이신가요? 라고 묻자 저는 응, 맞아. 중요한 것은 크고 화려한 펜트하우스가 아니라 우리를 진심으로 돌봐주는 집이라는 거야. 라고 답했습니다. 제 말 한마디 한마디가 방 안에 새로운 약속의 기운을 불어넣었어요. 따뜻한 바닥을 만지며 가슴이 두근거렸던 그 순간과 한국의 아이디어에 대한 제 의심이 희망으로 바뀌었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진심으로 사람들을 돌보는 집의 개념은 매우 강력했고 저는 소피아가 추위를 걱정하지 않고 맨발로 뛰어놀 수 있으며 엘리자베스는 편안함을 느끼고 제가 우리 가족의 삶을 자랑스럽게 여기게 될 그런 집을 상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 며칠 동안 저는 라이온 캐피탈의 동료들과 제가 보고 느낀 바에 대해 더 많이 이야기했습니다. 몇몇 분들은 제 마음이 바뀐 것을 보고 놀라셨지만 저는 정말 비범한 것을 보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다른 스타일의 집이 아니라 안전함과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새로운 생활 방식입니다. 라고 설명드렸어요. 그들의 호기심 어린 눈빛이 점차 관심으로 바뀌었고 저는 퓨처홈 사장인 이준혁 씨와 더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기 위한 만남도 계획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제 삶이 새로운 방향으로 전환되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비싼 벽과 화려한 전망보다 가족과 행복이 더 중요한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죠. 저는 한국의 스마트 홈이 옛 전통과 현대 기술을 어떻게 결합하는지에 대해 더 많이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알아갈수록 이 길이 우리 가족에게 올바른 선택임을 확신하게 되었어요. 그날 밤 침대에 누워 있을 때 저는 예전의 차가운 공허함과는 달리 제 마음속에 따뜻한 빛이 가득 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변화가 다가오고 있음을, 우리 모두가 진심으로 행복하고 보살핌을 받는 집에서 살게 될 것임을 확신했습니다.
저는 눈을 감으며 전통과 혁신을 모두 소중히 여기며 살아갈 새로운 삶의 방식으로 가득 찬 미래를 꿈꾸었습니다. 저는 모든 것이 변했던 그날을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여러 번의 긴 대화와 신중한 계획 끝에 저와 가족은 새로운 종류의 집에서 새롭게 시작하기로 결정했어요. 저희는 차갑고 시끄러운 펜트하우스에 지쳐 있었으며 매일 따뜻하고 안전한 느낌을 주며 진심으로 저희를 돌봐주는 집을 원했습니다. 희망을 품은 마음으로 저는 이준혁 씨와 그의 퓨처홈 팀과 함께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이준혁 씨와 만나 저희 계획에 대해 논의할 자리를 마련하였으며 만날 때마다 그분께서는 전통적인 한국 온돌 난방과 현대의 스마트 기술을 조화시키는 아이디어를 하나하나 보여주셨습니다. 그분의 열정은 정말 전염되어 저희의 새로운 프로젝트 K 아파트는 바닥 전체를 고르게 데워드리는 시스템을 사용할 것입니다. 하루 종일 부드러운 온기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스마트 컨트롤 덕분에 집안의 모든 부분이 가족분들께 딱 맞게 조절될 것입니다. 라고 설명하시는 모습을 들으며 저도 그 설렘을 함께 느끼기 시작했어요. 어느새 저희는 뉴욕에서 실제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어요. 건물은 밝고 넓은 방들로 설계되었으며 발 아래서 느껴지는 바닥은 부드럽고 따뜻했습니다. 저는 제 딸 소피아가 그 따뜻한 바닥 위에서 추위를 전혀 걱정하지 않고 자유롭게 뛰어놀 수 있는 모습을 자주 상상했어요. 아내 엘리자베스와 저는 모든 세부 사항을 스마트 시스템이 꼼꼼히 챙겨줄 수 있도록 계획을 세웠습니다. 예를 들어 방에 들어서면 자동으로 켜지는 조명과 해가 뜨면 열리는 커튼 등이 있어 모든 것이 생활을 더욱 간편하고 행복하게 만들어 주도록 설계되었어요. 공사가 시작되자 저는 여러 번 현장을 방문하며 시공 관계자분들이 온돌 난방 시스템을 정성스럽게 설치하고 스마트 기술을 세팅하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건물이 차츰 형태를 갖춰가면서 저는 단순한 구조물을 짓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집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확신이 점점 커졌어요. 저는 건축 관계자분들과 대화를 나누며 모든 세부 사항에 대해 꼼꼼히 질문드렸고 그분들의 열정 덕분에 이 프로젝트가 진짜 새로운 시작임을 믿게 되었어요. 마침내 그랜드 오프닝 날이 찾아왔습니다. 저는 완성된 K 아파트 건물 앞에 서서 자부심과 설렘이 뒤섞인 감정을 느꼈습니다. 건물은 정말 아름다웠어요. 햇살 아래 반짝이는 큰 창문들과 넓고 아늑한 로비가 인상적이었으며 내부를 둘러보니 이미 우리 가족의 삶을 바꿔놓을 아늑한 방들과 따뜻한 바닥이 눈에 띄었습니다. 개장식에서는 저와 가족이 이 새로운 생활 방식을 기념하기 위해 모인 많은 분들과 함께 자리를 했습니다.
엘리자베스는 우아한 디자인을 감탄하며 미소 지었고 소피아는 자신을 진심으로 돌봐주는 집에서 뛰어놀 생각에 기뻐하는 눈빛을 보였습니다. 저는 손님들께 저희가 떠나온 차갑고 시끄러운 펜트하우스와 지금의 새 집은 따뜻하고 스마트한 집에 대해 이야기하며 진정한 럭셔리는 비싼 벽이나 높은 가격이 아니라 사랑과 건강 그리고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하는 집을 만드는 데 있다는 것을 설명드렸습니다. 그 자리에서 저는 깊은 감사와 희망을 느꼈습니다. K 아파트에서 저희 새로운 시작이 저희 가족의 삶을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집이 무엇인지를 다시 생각하게 해줄 것임을 확신했어요. 따뜻한 바닥 위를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가족과 밝은 미래가 점점 더 가까워지는 것을 느꼈으며 그 순간 변화가 때로는 두려워도 결국 가장 행복하고 보람된 삶의 한 장을 열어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한편의 감동이었습니다.